네, 안녕하세요. 보험나침반TV 이주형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30대 분들이 보험을 준비할 때 체크할 사항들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자, 저는 조금 나아가서 이런 분들이 봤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결혼이 얼마 안 남으신 분들, 두 번째는 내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되고 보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보셨을 때 제가 최근에 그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보험을 준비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 좀 경험담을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도 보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방송 시작해 볼게요. 그리고 이건 어디까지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고 설계사 개인의 의견을 밝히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했던 첫 번째 고민은 뭐였냐면 내가 고정지출이 앞으로 얼마나 늘어날까, 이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부끄럽진 하지만 제가 결혼하기 이전에는 거의 집에서 뭐 식비만 조금 제공했을 뿐 거의 다 낼 돈이 없었어요. 뭐 생활비만 썼지, 뭐 추가 저축만 했고 부모님 가끔 용돈 드린 거 빼고는 거의 다 저를 위한 투자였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결혼하니까 뭐 재산세 나가지, 뭐 관리비 나가지, 여러 가지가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전보다 고정지출이 거의 40, 50 정도 늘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집을 구하면서 대출도 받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자, 원금까지 나가고 있죠. 그러면 이전과는 상황이 결혼 이후에는 꽤 많이 바뀌었던 게 저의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보험료를 제가 결혼 이후에 어느 정도 고정지출이 발생할 수 있을까, 이거를 감안해서 꾸렸던 게 이제 결혼 이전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결혼을 준비하실 분이라고 하면 결혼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비용들에 대해서, 그게 일시적인 뭐 결혼 자금이 아니라 꾸준하게 나갈 수 있는 비용들을 한번 고려해서 내가 보험료를 생각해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 결혼하신 분들의 경우에요. 이제 아마 뭐 3개월, 4개월 정도 되시면 고정적으로 어느 정도 금액이 나갈지는 아마 조금씩 예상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고민이, 추후에 자녀를 계획하고 있다고 하면 배우자분께서 출산 이후에 일을 쉬시는 것도 고민해 보셔야 돼요. 회사별로 다르지만 육아휴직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본급의 뭐 몇십 프로, 한 50%, 60% 주는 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는 곳들도 있어요. 혹은 뭐 육아휴직이 1년 지난 뒤부터는 다시 그 급여를 제공하지 않는 곳도 있겠죠. 당연히 뭐 지출은 동일한데 뭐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소득이 줄어들 수 있는 경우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즉 첫 번째 고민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결혼 이후에 늘어날 수 있는 금액들, 두 번째 경우 같은 경우는 출산 이후에 소득의 감소, 이것들을 우리가 고민해서 보험을 설계해야 됩니다.
그러면 보험 준비하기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유지하는 데 있어서 무리가 없고 부담이 없을 수 있습니다. 물론 부담은 있겠죠. 그러나 내가 이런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생길 변동성에 있어서 조금 더 대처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권유드리는 금액선 같은 경우는 우리 30만 원이다 50만 원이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개인마다 소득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의 경우는 보통 권유드릴 때 남편분, 주요 소득원 소득에서 한 10에서 15% 내외로 가족보험료를 전체 꾸리기를 좀 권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한 사람의 소득이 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좀 고려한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가 만약에 운전을 하게 된다고 하면 운전자 보험을 우리가 준비를 할 수도 있고, 추후에 자녀가 생긴다면 자녀의 태아보험이나 어린이 보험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추후에도 보험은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한 사람의 소득에서 해결할 수 있는 정도를 보시는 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좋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네, 어디까지나 설계사 개인의 생각이었고요. 고객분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서 정답은 매우 매우 바뀔 수가 있습니다. 보험나침반TV는 이런 디테일들을 잡아드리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고, 궁금하신 사항들, 고민되시는 부분들은 아래 링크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최대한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본인은 주 글로벌 금융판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주 글로벌 금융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 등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